첫 한정 기억 딜러 아글라이아. 격파 중에서 반디가 유달리 초고속 딜러였던 것처럼 아글 역시 상당히 속도가 빠른 딜러입니다. 이런 아글 전광 옵션은 어떻고 대체 광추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바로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해요. 일단 아글이 낄 수 있는 기억 광추는 현재 이 네 종류입니다. 전광을 제외하면 순서대로 공운 사성 광추, 뽑기 사성 광추, 그리고 삼성 광추죠. 여기서 뽑기 광추는 이번 아글 전광 픽업에 추가됩니다. 아마 의도는 전광 픽돌란 분들을 위해 추가한 거겠죠? 그럼 이들 중에서 광추 순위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실 테니 계산해왔습니다. 여러분의 예상과 다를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 전에 광추 옵션을 한번 빠르게 훑고 갑시다. 아글 전광은 기초가 육백삼십오로 매우 높은 편이죠. 게다가 기초 속도가 십이만큼 상승합니다. 이게 기초가 오르는 거라 아글이 기초속도 백십사짜리 수렵 딜러로 변모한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리고 치피와 평타 피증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합니다. 기초속도가 오르는 것도 좋은데 딜 버프량도 꽤 되죠. 이번에 추가되는 사성 뽑기 기억 광추는 공포와 평타 피증을 올려줍니다. 평타 피증이라니 딱 아글 쓰라고 나온 것 같죠? 하지만 자체 공격력이 상당히 높은 아글에게 공포 옵션은 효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리고 궁을 쓰면 삼 턴간 캐릭터와 기억 정령이 가하는 평타 피증이 오르는데요. 이게 아글이 자체적으로 속도가 엄청 빠르고 선데이, 기억 첩자처럼 조합의 행계증 요소가 많아서 삼 턴은 조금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참고로 일 재련 시에는 공 십육 퍼센트, 평타 피증 이십 퍼센트이고 오 재련 시에는 공 삼십이 퍼센트에 평타 피증 사십 퍼센트가 올라가죠. 기초공은 사백칠십육으로 사성 광추다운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공운 광추인데요. 기초도 사성과 오성 사이에 있는 오백이십구 공격력입니다. 일 재련부터 치확 십이 퍼센트와 가피증 이십사 퍼센트가 부여되고 오 재련을 하면 무려 치확 이십 퍼센트에 가피증 삼십육 퍼센트가 오르죠. 치확이 상당히 많이 붙어서 좋은데 피증까지 붙으니 공운 광추가 너무 좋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성 광추는 조금 뒤에 살펴보고 먼저 광추 효율을 계산해온 결과를 보도록 하죠. 짠! 전광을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강화 평타 기준으로 각 광추별로 효율을 계산해왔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건 역시 공운 광추는 옳다는 거죠. 일 재련과 오 재련 모두 상당히 효율이 뛰어납니다. 공운 오 재련 기준으로 전광과 십사 퍼센트 차이죠. 이 정도면 최신 딜러치고 양호합니다. 다만 전광에는 기초속도가 십이만큼 오르는 유틸성이 달려있고 다른 광추로는 그걸 흉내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죠. 기초속도가 오르면 속도 퍼센트 버프의 효율이 상당히 오르기에 십이가 작아 보여도 속도 세팅 시에 상당히 큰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속도 세팅 복잡해서 싫고 대충 세팅해서 굴리겠다면 공운 오재련으로도 충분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근데 여기서 뽑기 광추가 효율이 썩 좋지 않고 삼성 광추가 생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제 계산만 이런가 싶어서 해외의 다른 계산 결과도 확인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삼성 광추에 대한 값들이 꽤 좋게 나왔습니다. 뽑기 광추가 효율이 떨어지고 삼성 광추가 생각보다 효율이 좋은 거죠. 왜 그런가를 따졌을 때 기억 삼성 광추는 삼성치고 사백 대의 높은 기초공을 가졌고 뽑기 광추보다 옵션을 유지하기 수월한 편입니다.
뽑기 광추는 삼 턴에 불과한 버프지만 삼성 광추는 의상공이 사라질 경우에만 버프가 풀리죠. 근데 그냥 공운 광추를 끼워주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 기억 딜러는 더 나올 테고 공운 광추의 특성상 미래의 기억 딜러에게도 매우 유용한 대체 광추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글과 미래의 기억 딜러 둘 중에 하나는 공운 광추를 못 낄 수도 있죠. 그때 아글이 다른 대체 광추를 찾는다면 이 결과값이 필요할 겁니다. 물론 공운 광추 일재련 두 개를 합치지 않고 따로 뒀다가 신규 기억 딜러가 나오면 각각 끼워줄 수도 있겠죠. 대신 이러면 일재련밖에 되지 않아 대체 효율이 떨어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통해 아글라이아 대체 광추는 물론이거니와 미래에 나올 기억 딜러까지 고려하여 한번 기억 광추에 대한 대비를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